칠천 명 앞에서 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영숙님이 계속 막 엄청 울었잖아. 저도 이제 속마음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감정 쓰레기통도 아닌데 계속 이제 뭐 내가 이혼 두 번 했는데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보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억울하다고 막 울었잖아. 어쩌라고라는 마음이었어요. 어쩌라는 거야. 결혼을 두 번 한 것도 영숙님의 선택이었고, 그리고 이혼을 두 번 한 것도 영숙님의 선택이었는데 어쩌라는 거야. 그렇게 울어서 뭐 어쩌라고. 두 번 갔다 온 게 뭐 내 잘못이 없다 얘기하는데 그거 <laughs> 그 영숙님 잘못이지 누구 잘못이야 그러면. 영숙님이 결혼도 두 번 다 선택한 거고 이혼도 두 번 다 선택한 건데, 오늘 영숙님이 울면서 얘기한 거 중에 제가 좀 약간 기억에 남는 게, 나는 잘못이 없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자꾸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그런지 모르겠다. 영숙씨가 그게 그게 잘못이에요. 좀 더 신중하지 못했던 두 번째 재혼, 그러니까 두 번째 결혼을 좀 더 신중하지 못했던, 신중하게 선택하지 못했던 영숙님의 잘못인 거죠. 그거 뭐 누구 탓해. 그리고 그 자리에 여러분, 영숙님이 운 건 운 건데 사람들이 다 모였었잖아. 데이트 끝나고 온 사람들이 광수씨랑 영자씨랑 그리고 영식님이랑 옥순씨랑 사람들 다 모여있는 데서 그렇게 울면서 얘기할 만한 얘기는 아니었어. 어쩌라고. 아무튼 여러분, 영숙님이 운 거는 안타깝지만 다들 동생들인데 영자씨도 동생이고 영식님도 동생이고, 근데 정숙님도 그렇고 영수씨도 그렇고 영숙님도 그렇고 이 세 분 다 제일 언니들, 제일 형님들, 이분들이 나이값을 못한 것 같아요. 오늘 방송은 솔직히 냉정히 말해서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나이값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. 싸울 거면 나가서 싸우던가, 울려면은 방에 들어서 혼자 울던가, 동생들 앞에서 울면서 자기 신세 한탄하고 어쩌라는 거야. 동생들이니까 저 언니가 참 슬픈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, 영숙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한 두세 명 더 있었으면은 <laughs> 그만 쳐울라고 했을걸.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돌싱들인데 힘들다고 징징대면은 같이 있는 사람들은 다 감정 쓰레기통밖에 더 돼요? 이게 뭐 뭔가 공감해주고 싶어도 좀 그렇지 않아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잖아? 그러면 중간에 빠져나가기도 힘들어. 괜히 내가 자리 일어나가지고 방에 들어간다거나 밖에 나가면은 영수씨가 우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나가는 거밖에 안 돼가지고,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계속 듣고 있어야 돼. 내가 영표 받은 이유가 돌돌싱이라 가지고 그것 때문에 영표 받아서 너, 너무 서럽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운 것 같아요. 느낌에. 자기만 데이트 못했잖아. 내가 돌돌싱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가 너무 분하고 억울해가지고 얘기한 것 같은데, 근데 영숙님은 본인이 여기 나는솔로 나올 때 선택을 내가 돌돌싱이라는 것 때문에 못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몰랐나? 돌싱들은 너무 내 잘못이 없다고 하면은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또 돌싱 돼. 돌싱들이 재혼을 할 때 가장 갖춰야 되는 기본 소양이 뭐냐면은 나도 잘못이 많았다. 자아성찰, 자기 객관화, 이게 돼야 돼요. 억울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. 내가 잘못이 없으면 그동안 다 내 전 남편만 잘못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잖아. 그런 말 아니에요, 여러분? 그런 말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뭔가 좀 이렇게 내 탓으로 해야 돼. 내 탓으로. 댓글말님 말씀처럼 돌팔매질 한다고 하지만 사실 주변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맞아요. 뭔가 좀 꿰뚫는 얘기야. 사람들이 영숙님한테 관심 없어. 돌싱이든 돌돌싱이든 알바야 쓰레빠야 내 인생 하기도 바쁜데. 그냥 영숙님만 지금 자기가 자격지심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울어 제낀 거예요. 데이트도 못하고 표도 못 받고 인기가 없으니까 서럽고 억울해가지고 그냥 이제 내가 돌돌식이라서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피해의식으로 그렇게 한 거죠. 피해의식. 사람들이 영숙님이 뭐 이렇게 이혼을 어떻게 했든 이혼 사유가 뭐든 관심이 없습니다. 이혼님, 공감, 바람, 폭력, 도박, 마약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걸로 이혼을 해도 나한테도 잘못이 있는 거야. 그런 사람인 줄 모르고 결혼했다는 내 안목에 대한 잘못. 그래서 여러분 이혼하면은 마냥 무조건적으로 다 무조건 가해자다 피해자다 이럴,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. 완전 쓰레기를 만났어. 쓰레기를 만나가지고 이혼했어. 그러면은 내 안목을 탓해야지. 물론 이혼 사유, 귀책 사유가 그 사람한테 있는 건 맞지만은 내가 그런 사람인 줄 모르고 결혼했다는 내 잘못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영숙님은 돌돌식인데도 아직도 내 잘못이 없다고 말하는 게 참 이분이 참 좀 그렇다 생각합니다.